유튜버를 해요, 유튜버를.
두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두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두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
유튜버를 한다니까. 유튜브요, 유튜브. 이따 껴줄게요. 내가 잠깐만요. 이걸 확인해야지, 이제. 잘 되는지 안 되는지. 잘 되는지. 이것도 잘 되지요, 원래는. 이렇게 짝짝, 이렇게 짝.
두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.
봐봐요. 아까 키하고 틀리죠? 깨끗하죠, 이거는. 이거 많이 닳아서 그래요. 아, 닳았어요. 진짜 닳았어요. 키가 닳아서 그래요. 키도 닳았고, 그거를 급하게 뺀다고 그래요.
내 안에 담겨있는 붉은 선과 저 파란 선이 두 선이 맺어지는 곳은 이 심장 한가운데.
그게. 그 친구가 급하게 뺐나 봐요. 저게 노란 게 떠야 돼, 노란 게. 예, 이거는 열쇠 가서 키 복사해도 안 되는 차예요.
바람이 불어와도 지지 않을 목소리로
키박스로 교환해도 안 돼. 예, 저게 떠야만이 시동 걸려요.
하고 싶은 말을 지금은.
이모빌라이저라고.